대형마트나 백화점, 체육시설, 놀이시설, 아파트, 그 밖의 영업장에서 사고를 당하셨나요? 나의 전적인 100% 과실이라도 치료비에 대해서는 보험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손사톡 김영균 손사입니다. 사고라는 것은 정말인지 순식간에 발생하는데요. 만약 영업장의 시설물의 하자나 직원의 과실로 인해 다친 거라면 영업장 측에 손해배상을 청구해서 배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100% 나의 전적인 과실이라면 당연히 아무런 보상도 못 받겠죠. 하지만 대형마트, 백화점, 체육시설, 놀이시설, 아파트, 식당, 카페, 극장, 관공서, 은행, <laughs> 나열하기도 힘든데요. 그 밖에 영업장에서 사고를 당하셨다면 해당 영업장이 보험 가입한 구내 치료비 추가 특약으로 치료비에 대한 보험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국문 배상책임보험이지만 패키지 보험은 영문으로 되어 있는데요. 영문 보험증권에서는 섹션 4에 Medical Payment라고 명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 구내 치료비 담보는 이것만 보상하는 별도의 보험 상품은 없고요. 보통 메인으로 가입하는 배상책임보험에 추가되는 특약입니다. 영업장에서도 보험 가입 사실을 모르는 분들이 종종 있기 때문에 보험증권을 구체적으로 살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 구내 치료비 담보는 영업장의 과실을 불문하고 도의적인 차원에서 치료비를 보상해주는 특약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물론 영업장의 과실이 있다면 원래 가입된 배상책임보험으로 보험 처리를 받으시면 되고요. 이 구내 치료비 담보의 가입 취지는 일단 영업장을 이용하는 고객에게 안전사고가 발생하면 그 책임 여부를 두고 고객과 영업장 사이에 다툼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치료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경제적 지원, 즉 보상을 해줌으로써 영업장의 이미지 제고나 도의적인 책임을 이행하는 차원에서 보험가입의 필요성이 있습니다. 보상하는 손해는 딱 한 가지, 치료비밖에 없습니다. 다만 사고일로부터 1년 이내 발생한 치료비에 대해서만 제한적으로 보상을 해줍니다. 그리고 보상 한도가 정해져 있는데요. 보상 한도가 좀 적은 편입니다. 보통 100만원에서 많게는 500만원까지 계약이 되어 있는데요. 통상 100에서 200만원 사이로 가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보통 보험은 자기부담금이라고 해서 보험 가입자가 보험 처리 시 페널티 형태로 부담하는 자기부담금이 존재하는데요. 이 구내 치료비 담보는 자기부담금이 없기 때문에 보험 가입자 입장에서도 보험 처리를 할 때 별도의 페널티가 없기 때문에 부담 없이 보험 접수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가입한 실비보험이 있다면 치료비 보상 관계가 어떻게 될까요? 네, 구내 치료비와 실손의료비 합법적으로 이중 보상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약관을 보면 15가지 정도의 면책 사유가 존재하는데요. 그 중에서 대표적인 거 5가지 정도만 간추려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사고일로부터 1년 이후에 발생한 치료비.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치료비는 사고일로부터 1년까지 발생한 치료비만 제한적으로 보상을 해줍니다. 두 번째는 영업장에 과실이 존재하는 사고인데요. 이거는 구내 치료비가 아닌 배상책임보험으로 보상 처리를 받으면 됩니다. 세 번째는 질병치료비. 이거는 어찌 보면 당연한 말인데요. 구내에서 발생한 사고는 기본적으로 상해사고입니다. 상해사고이기 때문에 질병치료에 대한 부분은 당연히 보상이 안 되는 게 맞습니다. 네 번째는 업주나 근로자가 다친 경우. 구내치료비는 어디까지나 영업장을 이용하는 고객에 한해서 보상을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업주나 근로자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예를 들어서 선수가 운동 경기나 훈련, 시합 중에 다친 경우를 말하는데요. 한마디로 운동선수가 다친 것은 담보되지가 않습니다. 네, 아파트도 구내치료비 담보를 가입합니다. 그래서 아파트 놀이터, 지하 주차장, 단지 내에서 넘어져서 다치는 사고들도 모두 구내치료비 처리가 가능합니다. 다친 사람이 입주민이든 타지 사람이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소제목을 아파트 주의보라고 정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파트는 다른 영업장에 비해서 유난히 이 보험 접수를 꺼려하는 편입니다. 이유는 입대위라고 하죠. 보통 입대위 회의를 통해서 보험 접수 여부를 결정하는 까다로운 절차도 있거니와 보험 처리를 해줌으로써 보험료 할증이나 갱신 시점에 보험사로부터 인수 거절 당하는 것을 괜시리 걱정하는 것인데요. 아니, 써먹지도 않을 거면 도대체 보험 가입은 왜 합니까? 아파트에서 구내 치료비 몇 건 처리해 주었다고 할증되거나 갱신 시점에 인수 거절이 되지도 않습니다. 가끔 보면 보험 가입자들이 지나치게 보험회사 눈치를 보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자, 생각해보세요. 스키장이나 태권도장, 아이스링크장처럼 체육시설에서 사고 빈도가 훨씬 더 많습니다. 당연히 아파트보다 체육시설 손해율이 훨씬 높겠죠. 보험료 할증, 인수 거부를 걱정한다면 체육시설 보험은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보험은 업종에 맞추어서 보험 요율이 반영되기 때문에 아파트의 경우 단순 구내 치료비 몇 건 처리했다고 보험료가 할증되거나 인수 거절이 일어나는 경우, 글쎄요, 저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당연히 영업장 측에 의사표시를 하셔야겠죠. 내가 언제 어디에서 어떻게 사고를 당하였는데 알아보니 영업장에서 가입한 보험 중에서 구내치료비 담보라는 특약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보험으로 접수를 해서 치료비를 보상받을 수 있게끔 조치 부탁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좋게 이야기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해당 영업장에서 사고가 발생한 사실은 입증하셔야 합니다.
네, 오늘은 영업장에서 발생한 사고 중 나의 100% 과실인 경우에도 치료비에 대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구내치료비 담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일종의 숨은 보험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가끔 의뢰인들 면담하다가 이런 정보를 알려드리는데요. 그래서 생각지도 못한 보상을 받으시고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좋은 정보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손사톡은 다음 영상에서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